십계명은 이스라엘 백성이 이집트를 탈출한 후 시나이 산에서 모세를 통해 하느님께 직접 받은 열 가지 계명입니다. 이 계명은 구약성경 탈출기 이십 장 이 절에서 십칠 절 그리고 신명기 오 장 육 절에서 이십일 절에 기록되어 있으며 유다교 신자들뿐 아니라 가톨릭, 개신교, 정교회 등 모든 그리스도교 신자들이 소중히 지키는 하느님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많은 신자들이 한 번쯤은 궁금해합니다. 가톨릭과 개신교의 십계명이 왜 달라 보일까? 이 차이는 성경의 내용이 다르기 때문이 아니라 어떤 구절을 몇 번째 계명으로 나누었느냐에 따른 배열 방식의 차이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즉, 내용은 동일하지만 전통과 신학적 해석에 따라 계명의 순서와 묶음 방식이 다르게 표현된 것입니다. 가톨릭 교회는 성 아우구스티노의 해석 전통을 따르며 십계명을 다음과 같이 정리합니다. 이 내용은 가톨릭 교회 교리서 제이천팔십삼 항 이하에 명확히 제시되어 있습니다. 일. 한 분이신 하느님을 흠숭하여라. 이. 하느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마라. 삼. 주일을 거룩히 지내라. 사. 부모에게 효도하여라. 오. 사람을 죽이지 마라. 육. 간음하지 마라. 칠. 도둑질을 하지 마라. 팔. 거짓 증언을 하지 마라. 구. 남의 아내를 탐내지 마라. 십. 남의 재물을 탐내지 마라. 이러한 배열 방식에서는 제일 계명 안에 우상을 섬기지 말라는 내용을 포함하여 하느님만을 섬기라는 유일신 신앙의 중심 정신을 드러냅니다. 또한 탐욕에 대한 명령은 남의 아내에 대한 욕망과 남의 재물에 대한 욕망을 각각 구 개와 십 개로 나누어 단순한 행위만이 아닌 내면의 의도와 마음가짐까지 성찰하게 이끕니다. 개신교는 교단에 따라 약간씩 차이가 있으나 특히 장로교 칼뱅주의 전통에서는 십계명을 다음과 같이 정리합니다. 이 배열 방식은 종교개혁 이후 정리된 웨스트민스터 소요리문답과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등 개혁교회 문헌에 근거합니다. 일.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있게 하지 마라. 이. 어떤 우상도 만들지 말고 절하지 마라. 삼. 야훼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지 마라. 사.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켜라. 오. 부모를 공경하라. 육. 살인하지 마라. 칠. 간음하지 마라. 팔. 도적질하지 마라. 구. 거짓 증언을 하지 마라. 십. 내 이웃의 아내나 재물을 탐내지 마라. 여기에서는 우상을 만들지 말고 절하지 말라는 구절을 제이 계명으로 따로 분리하여 우상 숭배에 대한 강력한 경고로 강조합니다. 또한 배우자와 재물을 탐하지 말라는 내용을 하나의 계명으로 묶어 탐욕이라는 근본적 죄의 태도를 하나의 주제로 다루고 있습니다.
가톨릭과 개신교는 십계명을 단지 규칙이 아닌 사랑의 계명으로 완성되는 하느님의 율법으로 이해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네 마음을 다하고 네 목숨을 다하고 네 정신을 다하여 주 너의 하느님을 사랑해야 한다. 네 이웃을 너 자신처럼 사랑해야 한다. 일에서 삼 계명은 하느님과의 관계를, 사에서 십 계명은 이웃과의 관계를 가르치며 십 계명은 하느님 사랑과 이웃 사랑 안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보여주는 삶의 기준입니다. 가톨릭과 개신교는 십계명을 배열하는 방식에서는 차이가 있지만 그 뿌리는 동일한 성경 말씀에 있습니다. 계명의 숫자나 표현이 다르게 보일 수 있지만 그 내용은 본질적으로 완전히 같습니다. 십계명은 하느님의 뜻을 따르며 바르게 살아가도록 우리를 이끄는 귀중한 계명입니다. 서로의 전통과 해석 방식을 이해하고 존중할 때 우리는 더 깊은 신앙의 대화와 일치를 이룰 수 있습니다. 십계명을 통해 우리는 하느님의 사랑과 정의를 우리 삶 안에서 실천하며 신앙인으로서 충실히 살아가라는 부르심을 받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함께 해주세요. 신앙 여정에 도움이 되는 더 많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평화를 빕니다.